우리 겨울 동안에 꺾어서 물꽂이 했다가 밖으로 나온 제라늄이에요. 꽃이 몇 송이 폈나 볼까요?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14개, 14개, 15개, 넷, 다섯, 여덟, 열, 열넷, 다섯, 열여섯, 17송이. 이야, 대단하다. 맞아? 쉬면 자꾸 늘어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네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다섯. 쉴수록 늘어나. <laughs> 한번 실수를 한두 송이씩 늘어나. 봐봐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. 맞아? <laughs> 17개. 야, 대단하다. 17개 폈는데 꽃송이 색깔이 작년하고 조금 달라요. 작년에는 약간 밝으면서 귀여운 색인데 올해는 어딘지 지친 색 같아요. 분홍색이 그렇게 썩 이쁘다 그런 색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국화는 벌써 이렇게 꽃몽우리가 맺히네요. 아이고, 웬일이야. 이거 가을에 피는 건데 어쩌자고 벌써 꽃몽우리가 맺히지? 옮겨 심은 게 더 빨리 맺히네, 이쪽보다. 이쪽도 맺히기는 하는데 이쪽은 아주 좀 영양이 부족해. 화분에 흙이 좀 적은 것 같아. 이쪽 거는 옮겨 심은 건데 더 탐스럽네요. 오늘 아침도 제라늄과 함께 해봤습니다.